주린이의 주식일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주린이의 주식일기입니다. 2월 15일 주린이의 주식일기 오늘의 일기 장마감 분석을 해보기로 해요. 오늘은 반도체주 중심으로 변동이 좀 크게 있었어요. 아무래도 반도체가 모자르다는 뉴스와 일본 지진으로 인한 공급 차질까지 겹치면서 더 크게 움직인 것으로 보입니다. SFA 반도체 잡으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큰 수익을 올리셨겠어요. 축하드려요. 저도 오늘 시그네틱스와 IA를 들어갔는데 IA는 너무 늦게 들어가서 수익을 보지 못했고 시그네틱스는 조금 재미를 보았어요. 개인적으로는 반도체 물량 이슈는 조금 더 갈 것 같아서 며칠 더 가지고 있을 예정입니다. 그럼 보유 주식 보시지요. 애증의 기아차는 조금 떨어졌고 실적 깡패 퍼마리서치 프로덕트는 손실 중입니다. 그동안 좀 올랐어서 조정을 받을 것 같아요. 어차피 실적이 좋아서 대기하고 있어도 어느 정도 수익을 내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다만 손절가가 오면 물타기나 그런 거 없이 바로 정리할 예정입니다. 현대건설도 고만고만하고 삼성카드. 이놈은 진짜 더럽게 안 오르네요. IA는 앞에서 말씀드렸고 삼성전자는 드디어 수익 전환되었네요. 이놈도 그닥 걱정은 안 하는 놈이라 언젠가는 오르겠지 하는 마음으로 가지고 있어요. 그냥 적금이자보다 더 수익만 나면 돼요. 현대해상은 오늘 그냥 현대해상 했고 KT도 그냥 K 했네요. 두산밥캣은 CS 형님들이 오늘도 매수하시던데 어쨌거나 올랐고요. 삼성엔지니어링도 AS 하기에는 약간 이른 감이 있고요. 오르고는 있어요. 그리고 한화시스템부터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엄청 올랐죠. 지난번에도 엄청 올랐다가 2월 9일 손절가 도달해서 다시 빼고 2월 10일날 버티면서 반등하길래 재매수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오늘 결국 52주 신고가까지 올랐네요. 일단 오늘 CS 형님들은 매도하셨어요. 오르니깐 바로 던져버리시네요. 무섭게 던지셨어요. 52만 주니깐 거진 100억 원 던지신 거네요. 허덜덜하네요. 누가 보면 회사 망했나 하겠어요. 문제는 순매도만 52만 주라는 건데 불신지옥이라는 말이 조금 걸리기는 하지만 던지셔도 계속 올라서 어쩔 수 없이 팔지 못하고 대기했어요.
거래 주체를 보면 일단 연기금이 며칠째 지속 매수 중이었고 심지어 투신과 사모펀드 이게 너무 많이 들어왔어요. 뭔가 있는 것 같기는 한데 개인이라 알 수는 없네요. 일단 19일날 결산 공시가 있다고 하고 주식 격언 중 떠먹여줄 때 받아먹는 게 인지상정이라고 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빠지는 표가 나면 바로 빼기로 맘을 먹고 일단 지켜보기로 했어요. 차트를 그려봤는데 애매해요. 이전 저항선들을 다 무시하고 한방에 떠버려서 저항선을 잡기도 지지선을 잡기도 애매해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손절선을 이전 고점인 20,200원으로 잡기로 했어요. 일단 20,200원까지 떨어지면 손절하고 19일날 실적 보고 재진입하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시그네틱스예요. 요것도 오늘 장 시작하기 전에 반도체 이슈를 알고 있어서 눈치 보면서 거래량 터지는 걸로 들어가야지 하다가 들어간 주식이에요. 최근 등락이 좀 있던 친구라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반도체 관련 이슈가 있어서 뒤늦게라도 한번 들어가 봤어요. 다행히 결과가 좋았네요. 이 친구도 역시 52주 신고가 친구기 때문에 고점 잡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일단 이전 저항선과 지지선들을 지켜주며 상승한 흔적은 보이고 오늘 반도체 특수 때문에 훅 하고 오른 것 같아요. 추세선을 볼 때 1680원을 저항선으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좀 더 타이트하게 잡으면 이전 고점인 1700원으로 잡아도 될 것 같기는 한데 배가 불렀나봐요. 그냥 20원 하면서 저는 1680원으로 손절선을 잡을게요. 시스템 반도체 쪽 이슈는 조금 더 지속될 거기 때문에 1550원을 재진입선으로 잡고 대응할 거예요. 다음은 큐렉소예요. 얼마 전 급하게 올랐다가 잠시 조정을 받던 주식이에요. 2월 5일날 하방 지지선에서 왔다 갔다 하길래 더 안 떨어지겠구나 하고 매수했어요. 운 좋게 2월 8일부터 반등하긴 했는데 오늘 갑자기 훅 올랐네요. 일단 지지선은 확실해 보이고 오늘 두 번째 대각선 지지선까지 뚫어준 모습을 보여줬네요. 문제는 오늘 왜 급등했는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제가 봐도 기술적 반등이라고 해도 너무 크게 오른 것 같은데 네이버 종토방에 들어가봐도 모두 반응이 왜 오르지? 하고 있어요. 흑자 전환 뉴스는 2월 9일날 났는데 그 뉴스 때문은 아닐 것 같은데 이럴 때는 손절선을 타이트하게 잡아서 최소 손실로 가야 한다고 배웠어요. 그래서 이놈은 8,570원을 손절선으로 잡았어요. 좀 타이트하긴 하네요. 손절보다야 익절이 나으니깐. 오늘의 주린이의 주식일기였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네요. 모두 성투하시고 시간 나시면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좋아해요. 댓글은 더더욱 좋아해요. 댓글로 보유 종목 말씀해 주시면 실력은 부족하지만 손절선 정도는 그릴 수 있으니 손절선 정도는 봐드리도록 할게요. 손절선은 요즘 은근 잘 맞고 있어서 자랑이에요. 손절선만 맞아요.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지금까지 주린이의 주식일기 2월 15일 일기였습니다. 다음 편에 만나요.